삼천 미터 장애물 경기에선 경북 조하림이 한국 신기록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지난 대회에서 본인이 세운 한국 신기록을 일 년 만에 갈아치웠습니다. 김성원 기자입니다.
삼천 미터 장애물 달리기 여자 일반부 경기는 경북 조하림의 무대였습니다. 첫 번째 바퀴부터 치고 달린 조하림의 적수는 없었습니다. 사실상 한국 신기록 경신을 위한 본인과의 싸움이었습니다. 이 위 선수와 삼백 미터 가까이 차이가 나며 결승점에 골인했습니다. 결과는 십 분 구 초 팔칠. 지난해 전국체전에서 본인이 기록한 십 분 십일 초 한국 신기록을 일 년 만에 넘어섰습니다. 전국체전에선 삼 연패를 달성했고 개인 통상 네 번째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.
팀을 옮기고 좀 많이 힘들었는데 감독님과 코치님의 지휘 아래 좀 잘 진행이 됐던 것 같아서 감사드린 말씀 드리고 싶어요.
오히려 이 위권 싸움이 치열했던 삼천 미터 장애물 여자 일반부 경기. 이 위와 무려 이십사 초 이상 벌어지며 한국 신기록을 또다시 갈아치운 경북 조하림 선수. 끝까지 최선을 다한 선수의 모습에서 진정한 스포츠 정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김성원입니다.